오늘의 큐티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14절입니다. 제목, 길, 진리, 생명이신 예수님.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제자가 배신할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가룟 출신 유다에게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유다는 밤에 밖으로 나갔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하시면서 새로운 계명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 예수님이 새 계명을 말씀하시는데 곧 십자가의 죽음의 길을 앞두고 제자들을 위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는 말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오늘 말씀에 제자 도마가 묻습니다. 도마도 예수님을 따라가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따라올 수 있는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또한 도마가 예수님 말씀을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을 바로잡아 주셨습니다. 도마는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예수님께 요구하였는데 이때에도 예수님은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고 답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부터 17장을 예수님의 고별 담화라고 부릅니다. 여기에는 몇 가지 주제를 다루고 있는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떠날 준비를 하십니다. 고별 담화의 주요 강조점은 아버지께로 가는 길을 말하는데 예수님과 아버지와 연합이 이제 제자들과 연합으로 이어지는데 여기에 성령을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성령이 제자들 가운데 함께 하심으로 사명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4절은 예수님의 고별 연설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는 예수님의 떠나심, 3절에서는 다시 오심에 관하여, 4절부터 17절은 첫 번째 주제, 18절부터 24절은 두 번째 주제가 다루어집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은 근심하지 말라, 5절부터 14절은 길과 진리와 생명이신 예수님, 2절부터 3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의 거처를 마련하기 위해 떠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떠나지 않으시면 보혜사가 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면 성령께서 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도 성령의 내주하심 속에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시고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갔다가 온다는 말을 들었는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는 것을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설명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아버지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5절에서 도마가 예수님께 말했습니다. 주님, 주님이 어디로 가시는지 알지 못하는데 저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도마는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가신다는 예수님 말씀을 듣고 제자들에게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고 말한 사람입니다. 요한복음은 이 사람을 디두모라고 하였습니다. 시몬 베드로도 예수님께 어디로 가는지 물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가 가는 곳에 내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지만 나중에는 따라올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6절에서 예수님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고 대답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것을 두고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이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진리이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생명이십니다. 나사로를 살릴 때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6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라고 하였는데 예수님은 하나님께 이르는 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진리이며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뜻에 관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가운데 발견할 수 있는 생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8절에서 빌립이 예수님께 말하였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를 제자로 부르신 그 다음 날에 나를 따르라고 하시면서 빌립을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빌립은 벳새다 출신입니다. 헬라 사람들이 유월절 명절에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그들이 예수님을 만나고자 할 때 빌립을 찾아왔습니다.
빌립의 이러한 요청은 자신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영역이 의심스러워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직접 보여달라고 합니다. 모세도 이러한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을 보고 만나는 것을 기대하며 주의 영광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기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당대 제자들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타나심을 통한 체험을 예수님 자신의 인격 안에서 이루도록 해 주셨습니다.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습니다. 오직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 아버지를 보는 것입니다. 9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나를 본 사람은 아버지를 보았다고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12장에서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10절에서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하셨는데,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30절에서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돌을 집어 던지려고 했습니다. 그런 이유는 신성모독으로 인함인데 자칭 하나님이라고 했다는 이유입니다. 이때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만 너희들이 믿지 않을 것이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아버지 안에 계시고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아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치 포도나무 비유에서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나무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모든 삶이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서 아들도 그렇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12절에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실 때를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13절에서 예수님께서 아버지께로 가시게 되면 제자들은 버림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사신 삶을 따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행하시고 심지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14절에 보면 앞구절 13절에 이어서 반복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비록 지상에 계시지 않지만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제자들은 사역을 할 수 있는 틀을 마련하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약속하십니다. 모든 기도와 응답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예수님도 늘 그렇게 하셨듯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결코 개인의 정욕과 욕심으로 기도해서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떠나신다는 말씀은 제자들에게 좌절과 슬픔보다는 오히려 믿음으로 도전하는 기회가 되었다고 봅니다. 예수님의 떠나심은 제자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아버지께로 가셔서 이 땅에 계시지 않지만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약속 하나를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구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하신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를 통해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오늘 하루도 기도의 응답을 통해 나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이루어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렇다고 해서 기도는 주문서도 아니고 주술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기도할 때 응답의 기회가 있습니다. 나의 정욕이나 욕심으로 기도하면 응답되지 않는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기도하실까? 라는 질문을 늘 던지면서 마음속으로 되새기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그리고 언제 그 기도가 응답되면 좋을지 그때를 살펴보고 계십니다. 분명한 것은 기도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나도 따라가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